그거랑 어, 비슷해요?
네, 거기서 거기서
아니면 가져온 거예요? 뭐. 소금빵 저 끝에.
나 그냥 소금빵만 먹을래.
소금빵, 소금빵 하나.
소금빵.
응. 식당 붙일까?
네, 말청은 그분이 이제 컨설팅 그분이 이거 누구 거죠? 음, 망고 주스 이거 하고 같이 와.
어, 맛있겠다. 지금 여기는 대련의 파빌리온이라는 백화점인데요. 지금 지인이 어, 파리스 베이글 갤러리 저기 커피숍이랑 런던 베이글 가져온 거래요. 그래서 저기서 베이글 먹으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 있고요. 너무 좋다. 와, 씨지브이도 이렇게. 어, 놀라워요. 중국산 지금 빨간 내복. 오, 저기 다 빨, 이거 빨간 내복, 빨간 내복. 저기 이렇게 있고요. 와, 맛있겠다.
처음에 먹은 그런 거 아니야?
음, 그거랑 달라.
음.
응.
음, 안 매워. 어,
맛있다.
어, 뭐야?
진짜 약간 진짜 짜장면 맛 난다.
咸肉小笼包。
어?
음. 와, 맛있겠다. 국물을 이렇게 갈라서 국물을 먼저 마시고 나중에 먹는 거야.
어, 숟가락이 너무 작아. 생강, 생강 맛이 너무 많이 나.
어, 죽순. 나이트 죽순이 할 때 죽순.
어, 나 죽순 먹을래.
오이 먹어볼게요.
먹어볼게, 나도.
그럼
저번에 먹어봤는데.
음. 오크라 새우. 오크라. 음. 맛있어.
콩나물 같이 생긴 거.
그릇 대봐, 엄마 떠줄게.
조금만 줘. 한국 때만 줘, 한국 때만.
새우가 있는 이런, 어, 그래도, 그래도 정이 있지, 이제.
국물, 국물 조금만 줘. 됐어. 뭐야?
음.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니야?
너무 안 짜다.
되게 특이하지?
어, 너무 싱거운데? 새우 누룽지탕인데 약간 기름기가 있고 고소해. 참기름 맛도 나고요.
고소해.
음. 제가 대련에서 부동산을 좀 보고 싶다고, 부동산이 지금 반값 됐대요. 집값이 폭락해서 제일 부자 동네가. 그래서 한번 보고 싶다고 했더니 볼 수 있냐고 했더니 지금 기사분을 불러주셔가지고 지금 차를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힐튼 호텔 근처에 있는 아파트래요. 또 온 김에 또 한번 보고 가야지. 그죠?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일 층에 라운지도 있고. 음. 이렇게 됐구나. A, B, C, D. 오.
지금 여기 중국 미분양 아파트 보러 왔습니다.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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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여기 빅토리아 맨션 지금 보고 왔고요. 이십이억에서 이십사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어, 케이에프씨가 얘기해버리기.
역시.
아니 케이에프씨가 햄, 햄버거 집인지 치킨집인지 그거.
어, 둘 다.
어?
둘 다.
그거라고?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약자잖아.
그럼 치킨집이네?
그러네. 지금 샤오미 패드거든요? 아이패드 같아.
육천팔백.
이것도 샤오미 패드. 음.
근데 방수 광고네.
어, 방수 광고야. 오. 와.
이거 핸드폰이 켜지냐 안 켜지냐 어떻게 알아? 어?
되는 거야? 작동해?
아니 뭐 아무, 아무것도 안 써있어. 고장난 거 아니야? 이천이십오 년 대박 나라.
어, 뭔가 이천이십오 년에 음, 대박 나는 지금, 우와.
싶다.
대박 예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이게 매, 이게 가격표 갖고 이거를 팝하고 돌린 것 같아.
아.
그래서 육십팔 위안이잖아 지금.
음. 백 개! 백 개 터졌습니다! 터졌어, 백 개 더, 백 개, 백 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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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터졌습니다, 백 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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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백 개!
예?
형님 딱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어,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아!
어?
오!
뭐, 뭐, 아니 몇?
어, 진짜? 그러네. 자, 갤러리아에서 지금 다 구경하고 양꼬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너 부르실래 안 돼?
셰셰. 어, 우리 양꼬치 집에 왔습니다. 양꼬치랑 오이탕탕이랑 구우면서 닭발도 있고요.
껍데기.
저기 껍데기가 있어요.
괜찮으세요? 입에 맞으세요?
뭐요?
저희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뭐지? 돼지 껍데기?
네.
응.
어.
부추.
고추요. 대박.
그냥 고추?
이거 완전 한국 사람 취향 저격인데?
네.
내가 시켰어.
아.
<laughs> 깐두, 깐두부를 못 먹었어요.
아, 여기 있어요.
깐두부가.
한국인 사람 한 입 먹으니까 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몇 살이에요?
열 살이.
아.
가지, 그다음에 장.
얘를 밀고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 <laughs>
너무 다행이에요.
나 좋아하시. 너무 맛있어. 소고기 아직 안 왔는데?
이거 좀 찢어서 먹어요?
아, 그래? <laughs> 뭐래 뭐래?
건강에 뭐더래.
사장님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술집에 또 사장님 초대로 가보긴 처음이네. 어, 와, 너무 멋지다. 오, 이게 대륙의 클럽. 자, 대륙의 클럽, 나이트 클럽. 우와.
어, 과야.
와.
좋아 좋아 좋아. 야, 여기야? 뭐야?
와. 아, 이거, 이거 어쩔 거야, 과일. 야, 진짜.
하이네켄.
이, 아, 사.
네. 위하여. 감사합니다, 谢谢. 아, 지금 이게 대륙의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죠. 지금 초대받아가지고 여기가 술집? 뭐 클럽에 왔는데요. 친구랑 같이 왔는데 너무 좋죠. 저 우리 아들 뭐 하나 한번 보러 갈까요? 받고 일해야 돼. 여기 하루 종일 시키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 정말 culture shock네. 이제 어디 가도 놀랍지 않겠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이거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사람, 어, 그 사람은 자기 막 방에다가 막 다 그렇게 어, 가, 가구가 더 좋잖아.
호텔이 호텔 같지가 않아. 거기 더 좋아. <laughs> 이걸 집에 갖다 놨잖아.
어.
저 단위가 뭐길래 만평이라고 한 거야?
아, 여기가 평방미터 제곱이라고, 미터 제곱이야.
어.
우리는 삼 점 삼을 한 평, 이제 한 평이라고
어, 근데
그럼 삼을 나누.
하면. 오늘은 아침 먹고 지금 사우나 하고 씻고 호텔에 왔는데요. 체크아웃 시간 한 1시간 정도 남았고 저희 이제 이거 하얀 딸기 산 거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말간 딸기. 어? 어, 잠깐만.
자, 자,
빨간 딸기.
빨간 딸기 정답. 자, 이제 힐튼 호텔 우리가 트윈 이그제큐티브 라운지에서 묵었는데요. 이제 드디어 떠납니다.
그러게. We, but we pay water already.
Already?
아, 난 선결제인 줄 알았어.
선결제 아니, 아니었어, 이게.
아.
상품이.
아, 의자가 없잖아.
여기 앉아서 먹으면 안 되나?
어, 여기서 먹으면 돼.
응. One hot cappuccino, one ice latte.
S
됐다, 됐다.
就是嗯iPhone。
아, thank you. Oh, yeah, my phone number. Thank you.
哦，OK OK OK OK。
나도 뭔가 컵이 예쁩니다. 맛있어?
엄청 진하네.
거기 여기 어플로 접속해서 해주셨어요. 그 중국어를 알아야 돼, 이런 거를. 음! 거품 끝내줘, 먹어봐. 만족. 커피 맛있어요. 맛있고 저렴하고. 짐 찾으러 가야 합니다. 하이디라오 쇼가 여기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따라가야 돼?
네. 이게 새로운 쇼핑몰입니다. 오, 사람 되게 많고요. 뒤에 보지 마. 무서워요, 뒤에 보면.
下一歇会儿来这边请哈。
어.
前方这个口右转卫生间方向哈，这是咱们家现做现卖豆奶，你好，欢迎欢迎，你好。这里咱们最近起来排，来大厅一号这个位置哈，可以吗？这个位置。
레전드.
谢谢. 너도 받, 받았어? 어, 지금.
엄마 우리만 그런 거 아니겠지?
우리만 어, 따뜻하게 쏘시더라고.
어, 우리 특별히 그
요 국자로 건져 먹으래.
저렇게.
난 요거 젓가락으로 건져 먹을게.
아니 이거 이거 앞치마, 어머, 어, 이거 앞치마 있구나.
이게 달팽이래요, 달팽이. 음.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건두부입니다.
나 웃겨 죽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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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지라 나요.
웃길라고.
아야야. 아야야. 가동생 아주 재미있겠네요. 어, 집에 들어가서.
筷子咋没了？要吗？
好，这里没有矿泉水吗？
有有白开水。
白开水呢？给一杯吧。
자, 여기 소스 이렇게 다양한 소스 골라서 먹을 수 있고요. 이런 반찬이라든가 요 과일 같은 거는 무료로 먹는 거죠, 위에 있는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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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아, 이런 케이크를 또 후식으로 먹을 수 있어요. 너무 귀엽죠? 어, 이런 거, 딸기 이런 거, 컵케이크.
말하고 싶지?
세금 낼 수 있어요.
여기는 매년 재산세 내는 거 없어요.
오,
그니까 중국은 재산이 아니래.
중국이 그게 없는 거예요. 예, 지금 근데 앞으로 생길 수도 있어요.
어, 또 그렇구나.
근데 지금은 없어요.
음, 음.
그리고 이산 그 자기 그 유산을 넘겨주잖아요.
어.
그것도 없어요. 세금이 지금.
어, 증여세도 없고.
그 우리나라가 이상하다니까.
어.
설날에도 뭐 빨간 양말 쓰고 빨간 팬티 입고 어우.
오, 아, 그래요? 우리 다른 관광객들이 가는 데를 많이 못 가봤어, 이번에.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아. 오빠가 무슨 광장 가봤냐 그랬는데 우리 못 갔잖아.
여기 진짜 큰 데인가 봐.
어, 어. 무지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뭐 빅유 저런 데도 마트 같고 아이맥스 저기 포디 영화관도 있고.
헉, 무지도 있어? 음. 안 열린 거지?
어디도 승무원 타는 것 같은데? 자, 저희 지금 체크인 했고요.
사십오 분부터 오픈 같아.
와, 여기가 지금 대련 공항입니다. 스와로브스키 있고 듀티 프리 있고 이렇게 화장품이 시슬리, 랑콤, 에스티로더, 샤넬이 쭉 있는데 매장이 굉장히 조그맣고 사람 한 명도 없고요. 저희는 이제 탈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대련 공항을 좀 구경을. 이게 끝인 것 같아. 목걸이, 어, 도장. 괜찮은데? 어.
이렇게 대련 삼 박 사 일 여행 무사히 잘 마쳤어요. 중국어 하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여행했는지 블로그에 자유여행 꿀팁 올려놓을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